자, 그러면 지금은 양항급수 수렴 정리에 대해서 관계되는 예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우리가 배운 것이 수렴 판정법, 급수에 대한 수렴 판정법으로서 코시 수렴 판정법, 그 다음에 양항급수 수렴 판정법 이렇게 지금 배우고 있는 중인데, 조화급수 harmonic series n분의 1에 대한 무한급수의 수렴성을 조사해라. 자, 여기서 수렴성이라고 해서 수렴을 하는 건 뜻하는 게 아닙니다. 수렴성이라고 하는 것은 수렴을 하는지 발산을 하는지 조사해라, 그 뜻입니다. 수렴성이라고 해서 무조건 수렴을 하는 게 아니고 수렴을 할지 수렴을 하지 않을지, 즉 발산을 할지 직접 조사를 해서 답이 수렴이다 또는 답이 발산이다 로 결정을 해라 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배웠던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첫 번째 방법, 양항급수 수렴 정리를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항급수 수렴 정리가 뭐였느냐라고 한다면, 양의 항으로 이루어져 있는 무한급수는 부분합의 수열 SN이 유계이면 무한급수는 수렴하고, 필요충분 조건이니까 유계가 아니면 발산하더라 라는 사실. 간단히 주어져 있는 전체의 무한급수의 부분합의 수열 SN이 유계면 무한급수는 수렴한다 라는 사실. 이것이 양항급수 수렴 정리였습니다. 그럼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주어져 있는 조화급수가 수렴을 하는지 안 하는지 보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쭉 알고 있는 형태로서 조화급수는 뭐한다? 발산한다. 뭐 피급수 판정법에 의해서 여러 가지 형태를 하기 위해서 다 알고 있는 결과를 가지고, 자, 보이자. 일단 주어져 있는 조화급수가 diverge, 발산하는 것을 보이겠습니다. 즉 수렴하지 않는 걸 보이자 이 말이죠. 발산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무한급수가 발산이다 이거지요. 무한급수가 발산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은 결국 우리가 뭐를 보이면 됩니까? 주어져 있는 SN이 핫이 아니고 not입니다. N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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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t. 유계가 아니면 되더라 이 말이야. 이해됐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해야 할 일이 SN이 유계가 아니다를 보임으로써 주어져 있는 조화급수가 발산한다 라고 보일 겁니다. 자, 그러면 유계 뜻이 뭐 있습니까? 지금 우리가 유계가 아닌 걸 보여야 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주어져 있는 SN이 bounded라고 하는 것은 주어져 있는 임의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존재하는 어떤 실수의 값이 있고 이것이 뭐를 만족하는 그 주어져 있는 각각의 값이 뭐보다 주어져 있는 m보다 작거나 같게 되는 그러한 m이 존재하면 그 주어져 있는 수열은 유계 수열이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먼저 우리가 뭘 보인다? 유계가 아니다를 보여야 됩니다. 그러면 유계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은 주어져 있는 이 명제에 대한 전체 부정입니다. 그러면 이게 for all이니까 모든이니까 존재하는 자연수에 대해서 임의의 양수 m에 대하여 그 sn의 값이 m보다 크다가 되는 어떤 자연수 항이 존재하면 그것은 유계가 아니다 라고 되겠지요. 지금 이 논리를 먼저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키포인트는 부분합의 수열이 유계가 아니다를 보여야 되는데 유계의 뜻은 이렇다. 그렇다면 유계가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은 이러한 뜻이네 를 알고 우리는 그럼 결국 이러한 형태가 되는 자연수 n이 존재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이면 되겠지요. 예.
자, 이제 또 여기서도 주어져 있는 수열이 유계 수열이 아니다 라고 하면 이거의 부분 수열 중에 유계가 아닌 수열이 있으면 그 전체 주어져 있는 수열도 유계 수열이 아니다 라고 되겠지요. 예. 자, 저 천천히 다시 한번 더. 우리는 지금 발산하는 걸 보여야 되는데 실질적으로는 SN이 유계가 아니다. 근데 좀 더 구체적으로 우리는 SN의 부분 수열인 이 SNK가 유계가 아니다를 볼 겁니다. 이해되겠지요? 예. 그래서 이제 정의하기를 주어져 있는 부분 수열을 이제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할 거냐라고 한다면 SN1 부분 수열 중에서 첫 번째, 부분 수열 중에서 두 번째, 부분 수열 중에서 세 번째, 이 말입니다. 이걸 우리는 새롭게 어떻게 둘 거냐라고 했더니 S2를 원래의 두 번째 항을 부분 수열의 첫 번째 항으로 계산하자 됩니다. 네 번째 항을 두 번째 부분 수열의 두 번째 항으로 계산하자. 이렇게 되지요. 이해됩니까? 네. 근데 1, 2분의 1, 3분의 1, 4분의 1 중에서 지금 필요한 우리가 1 플러스 2분의 1이 뭐였습니까? S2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4분의 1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실제로 S2를 이제 우리는 뭐로 표현합니까? SN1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지요. 근데 이것은 크다. 첫 번째 항 플러스 2 3분의 1은 4분의 1보다 크지요. 4분의 1은 4분의 1과 같네. 이렇게 됩니다. 되고 있나요? 예. 그렇다면 실질적으로 이 SN1은 또 뭡니까? 1 플러스 2분의 1이었지요.
이게 또 전체가 얼마입니까? 이게 된다 이 말이죠. 되고 있나요? 예. 계산하면 2가 되지만 우리가 이제 조금 식을 하기 위해서 주어져 있는 1 플러스 2분의 1이 몇 개? 2개. 이렇게 계산을 합시다. 조금 올려서. 그러면 SN3도 어찌 됩니까? SN3는 S의 2의 3승, 즉 여덟 번째 항을 부분수열의 세 번째 항으로 가져옵니다. 는 이런 형태가 되겠지요. 예. 조금 칸이 모자라니까 다음 페이지로 잠깐 넘어갑시다. 칸이 모자라니까 어쩔 수 없지. 다시 잠깐만. SN3는 S의 2의 3승은 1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3분의 1 플러스 플러스 7분의 1 플러스 8분의 1 이런 형태였는데 지금 역시 몇 개까지? 4개까지지요. 4개. 4분의 1까지라고 하는 S, 네, N2. 예, 이거 틀렸습니다. 밑에 와야 되겠네. SN3 이렇게 와야 되겠죠. 그래서 SN2 플러스 5분의 1, 6분의 1, 7분의 1 플러스 8분의 1 형태가 되고, 이것도 SN2 플러스 또 뭡니까? 8분의 1, 8분의 1보다 크네. 또 8분의 1보다 크네. 8분의 1. 결과적으로 아까 SN2가 SN2는 크다. 지금 보면 아까 주어져 있는 SN2를 이렇게 됐습니다. 플러스 결과적으로 8분의 1이 4개지요. 그럼 2분의 1입니다. 전체적으로는 2분의 1이 몇 개 되는 거지요? 3개. 그래 보니까 이제 주어져 있는 인덱스 모양이 이제 조금 여기에 맞춰지는 형태가 되고 있지요. 예, 감이 옵니다. 그렇게 해서 <coughs> Sorry. 주어져 있는 수학적 귀납법에 의해서 주어져 있는 이 N3, NK는 결과적으로는 뭡니까? 2의 K승의 형태가 되고, 따라서 주어져 있는 SNK는 S의 2의 K승까지의 부분 합인데 모양이 크다. 뭐보다? 1 플러스 K의 2분의 1 이렇게 되겠지요. 예. 이렇게 된다 이 말이에요. 결국 이제 이 말은 뭡니까? 주어져 있는 어떤 값이 SNK가 다 양수니까 우리가 절대가 필요 아닌 겁니다. 다 양수니까 양수에 대한 절대값, 이 부분 절대값이 있다고 보면 절대값이 어떤 것보다 더 큰 NK가 분명히 존재하네. 잠깐 다시 가져옵시다. 이제 이렇게 어떤 수열이 부분 수열이든 어떤 우리가 원수열이든 어떤 수열이 유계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은 임의의 m의 값에 대해서 주어져 있는 수열의 항에 대한 절대값이 m보다 더 크게 되는 그러한 n이 존재하면 유계가 아니다 라고 했으니까 우리가 m에 해당되는 이 부분이 실제적으로 m이지요. M 임의의 양수 값 m보다 더 크게 되는 어떤 항 nk라고 하는 2의 k승 번째 항이 존재하네. 이 말 뜻은 지금 주어져 있는 누가 SNK라고 하는 부분수열 이 유계가 아니다 되고 있지요. 주어져 있는 수열이 유계가 아니다. 부분 수열이 유계가 아니니까 원래의 수열 원순열 SN도 뭐다? 유계가 아니다. 무한급수의 부분합의 수열이 유계가 아니면 양항급수 정리로부터 필요충분 조건이니까 수렴하면 유계다. 유계가 아니면 수렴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조건으로 주어져 있는 조화급수는 뭐 한다? Converge 하지 않는다. 수렴하지 않는다. 즉 발산한다 라고 됩니다. 자, 첫 번째 지금 이 조화급수에 대한 수렴성, 즉 발산이라고 하는 이 부분을 지금 풀이 방법에 지금 몇 가지를 소개를 할 겁니다. 그 중에서 특별히 지금 첫 번째 양항급수 수렴 정리, 우리가 좀 전에 양항급수에 대한 그 수렴성 정리를 배웠기 때문에 첫 번째로 양항급수 수렴 정리를 이용해서 주어져 있는 조화급수는 발산한다는 것을 보였습니다. 이해되겠죠? 이제 양항급수 주어져 있는 시그마 i 무한급수에 대한 부분합이 유계이면 무한급수가 수렴하고, 필충 조건 유계가 아니면 무한급수가 수렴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양항급수 수렴 정리를 가지고 하나 해보았고, 자, 두 번째, 우리가 두 번째는 이제 일반적인 방법으로 무한급수가 수렴하면, 자, 저번에도 배웠겠지만 수렴하면 그 xn에 대한 극한은 0이다. 됐지요? 그럼 이거에 대한 또 대우명제는 뭡니까? 대우명제. 대우명제. Limit n이, limit xn이 0이 아니면 주어져 있는 급수는 발산한다. 이건 언제나 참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질문은 뭡니까? 만일 주어져 있는 극한이 0이라고 한다면 무한급수가 수렴이가 발산이가? 수렴인지 발산인지 모른다 했지요. 예, 모른다고 이제 앞에서 설명을 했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직접 우리가 계산을 위해서, 직접 계산에 의해서 살펴봐야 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두 번째 방법은 주어져 있는 n항 테스트지요. 지금 주어져 있는 극한이 0이냐 0이 아니냐. 0이 아니면 당연히 발산하는 건 끝.
0이라고 한다면 수렴인지 발산인지 모르기 때문에 이제 직접 계산을 해봐야 되는 거야. 자, 주어져 있는 문제 조합 없으지요? 일단 문제는, 예, 문제가 잘 없으니까 문제 이거였습니다. 문제가 이거였으니까 주어져 있는 이 수열에 대한 극한 풀이 2가 되는데 얼마입니까? 0입니다. 0이기 때문에 지금 수렴한다 발산한다 우리가 여기서 바로 결정을 못해. 이해되겠지요? 예. 결국 n분의 1에 대한 무한급수가 수렴인지 발산인지 판정을 못합니다. 고로 이제 우리가 어떤 이제 테크닉을 써서 진짜 뭐 값이 뭐 크다 작다라고 해서 수렴이다 발산이다 결정을 해야 되는데, 저 주어져 있는 부분합의 수열 SN은 n개까지 합이니까 k가 1에서 n까지 k분의 1의 합입니다. 되고 있지요. 근데 주어져 있는 k분의 1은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상태에서 지금 우리는 이제 뭐만 볼 거냐? K분의 1만 볼 겁니다. K분의 1. K분의 1만 볼 건데 y는 x분의 1의 그래프 k가 있고 k 플러스 1이 있겠지요. K에 해당되는 함수 값은 얼마입니까? K분의 1입니다. 그러면 이 간격이 지금 얼마지요? 1이기 때문에 높이가 역시 k분의 1인 거니까 이 전체 사각형 넓이가 얼마입니까? K분의 1이지요. 밑변 곱하기 높이니까. 이해됐지요? 근데 그거는 이 사각형의 넓이는 뭐보다는 이것보다는 크거나 같네. 당연하지? 예, 아니, 당연하지요. 예, 당연합니다. 예, 당연합니다. 고로 주어져 있는 k분의 1이라고 하는 사각형 넓이는 곡선 아래의 넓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K에서 k 플러스 1까지의 어느 함수에 대한 x분의 1 함수에 대한 곡선의 넓이보다 더 크거나 같네. 이해됩니까? 예, 이해됐습니다. 주어져 있는 형태 잘하고 있지요? 예.
는 k가 1부터 n까지니까 1을 대입하면 이제 결과적으로 따지면 뭐 1부터 2까지 fx x분의 1 dx 더하기 2 넣으면 2에서 3까지 더하기 땡땡땡땡 플러스 어디서부터 m에서부터 m 플러스 1에 이런 형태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적분 성질에 의해서 이거는 integral 1에서부터 어디까지 m 플러스 1까지 x분의 1에 dx 형태가 되고 x분의 1 적분하면 자연로그지요. Ln x m 플러스 1 대입 1 대입 뺀다. ln 1은 0 되니까 답은 이렇게 되겠네 말이죠. 결국이 뭡니까? Since 우리가 n개까지의 합이라고 하는 부분이 이 값보다 크거나 같네. 근데 우리가 이제 무한급수가 수렴을 하든지 말든지는 누구에 대한, 이 부분합에 대한 극한으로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겠지요? 예. 지금 이 형태에서 부분합의 수열의 형태로서 무한급수가 수렴을 하는지 발산을 하는지 알 수가 있는데 따라서 이거에 대한 극한을 취해볼까? 요? 예. 죄송합니다. 이 반말이 아니고 limit SN에 대한 극한을 취해보니까 실질적으로는 값이 뭐가 됩니까? 되지요. 아하. 부분합의 극한이 무한대라고 한다면 이 말뜻이 결국 따라서 주어져 있는 무한급수는 뭐한다? 수렴하지 않는다. 발산한다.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